여보세요. 젊은이들아, 할머니가 며칠 전 카페에 갔었어. 50대 남자 둘이 옆 테이블에서 얘기하더라고. 한 명이 한숨 쉬면서 말했어. 형, 우리 대학 동기 기억나? 10년 전에 같이 회사 들어갔잖아. 나는 재테크 책 엄청 읽었지. 한 달에 한 권씩 10년 동안 120권. 근데 통장에 1억밖에 없어. 친구가 물었지. 그 친구는 첫 번째 남자가 쓴웃음 지었어. 걔, 내가 추천해준 책 딱 4권 읽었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부의 추월차선. 이렇게 몇 권. 근데 바로 시작했어. 지금 자산 20억이야. 아파트 두 채, 주식도 5억. 나는 10년 동안 뭐 한 거지? 친구가 답했어. 형, 그 친구는 핵심만 배우고 바로 행동했잖아. 형은 너무 많이 알려고 했고 행동은 안 했잖아. 할머니가 끼어들고 싶었어. 오늘 할머니가 80년 인생 살면서 깨달은 진실을 알려줄게. 돈은 많이 아는 게 아니라 빨리 하는 거야. 이거 모르면 평생 책만 읽다가 가난하게 늙어. 젊은이들아, 할머니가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말해줄게. 2010년 대학 동기 2명, 김철수, 박영희, 둘 다 같은 회사 들어갔어. 연봉 3천만 원. 똑같았지. 김철수는 재테크 공부 열심히 했어. 제대로 알고 시작하자. 책 샀어. 한 달에 한 권씩. 돈의 속성, 워렌 버핏 투자 원칙, 부동산 투자 바이블, 주식 투자 무작정 따라하기, 경제학 콘서트, 나는 주식으로 월급 2배 번다, 부자의 그릇 등등. 매달 서점에서 책 사. 진짜 열심히 읽었어. 밑줄 치고 노트 정리하고 복습하고 5년 동안 60권 읽었어. 김철수 머릿속엔 지식 엄청나. 재무제표 보는 법 알아. 기술적 분석할 줄 알아. 입지 분석할 줄 알아. 전문가 수준이야. 근데 5년 동안 한 행동은? 없어. 아직 부족해. 더 공부하고 시작하자. 반면 영희는 2010년 입사하고 첫 달에 책 한 권 샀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일주일 만에 다 읽었어. 핵심만 파악했지. 자산을 사라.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해라. 딱 이 두 줄만 기억했어. 그리고는 다음 달에 바로 실행했지. 통장 3개 만들었어. 자동이체 설정했지. 월급 300만 원 중 50만 원 저축, 30만 원 투자. 다음 달에 책 한 권 더 샀어. 부의 추월차선. 2주 만에 읽었어. 속도가 중요하다. 빨리 시작해라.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어라. 이번엔 이 세 줄만 기억했어. 바로 실행했어. 주식 첫 매수. 삼성전자 50만 원. 한 달 뒤에 또 한 권. 현명한 투자자. 핵심만 봤어. 분산 투자해라. 장기 투자해라. 바로 실행했지. 미국 주식 시작. 네 번째 달의 마지막 한 권. 돈의 심리학. 꾸준히 해라. 습관이 전부다. 이해했어. 그 후로 책 안 읽었어. 계속 실행만. 5년 후 철수는 여전히 공부 중. 책 60권 읽었어. 지식 엄청나. 근데 통장은 1,000만 원. 왜? 5년 동안 행동 안 했어. 올해부터 시작해야지. 2015년에 드디어 시작. 영희는 5년 동안 매달 저축 50만 원, 투자 30만 원, 총 저축 3천만 원, 투자 1,800만 원, 주식 수익까지 합쳐서 자산 6,500만 원. 10년 후 철수는 10년 투자해서 자산 8천만 원, 영희는 15년 투자해서 자산 10억. 왜 이런 차이가 날까? 철수는 5년 공부하고 10년 실행, 투자기간 총 10년. 영희는 한 달 공부하고 15년 실행, 투자기간 총 15년. 둘 다 15년인데 결과는 8천만 원 대 10억, 12배 차이. 왜일까? 시작점이 5년 차이 났으니까. 복리의 힘이니까. 영희가 5년 먼저 시작했으니까. 그 5년이 만든 차이가 9억 2천만 원이야. 철수가 60권 읽는 동안 영희는 4권 읽고 바로 실행했어. 너희 생각에는 누가 더 똑똑해?
맞아, 영희야. 할머니가 80년 살면서 깨달은 게 있어. 재테크 책은 몇 권이면 충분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로 마인드 배우고, 부의 추월 차선으로 속도 배우고, 현명한 투자자로 원칙 배우고, 돈의 심리학으로 습관 배워. 이 네 권이면 평생 쓸 지식 다 있어. 한번 보지 말고 자주 봐. 사람은 한 번에 습득할 수 없어. 그리고 실행하면서 배워. 실수하면서 배워. 이번에는 이 부장 이야기를 해줄게. 이 친구는 지금 50살이야. 연봉 1억, 자산 12억. 근데 이 부장은 35살 때 재테크 몰랐어. 통장에 겨우 500만 원. 어느 날 선배가 책 한 권 줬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이거 읽어봐. 인생 바뀔 거야. 이 부장이 일주일 만에 읽었어. 충격받았지. 자산이 돈 벌어주는 거구나. 나는 월급만 벌었네. 그 주말에 바로 실행했어. 첫째, 통장 쪼갰어. 둘째, 자동이체 설정. 월급 중 30만 원 저축, 30만 원 투자. 셋째, 증권사 계좌 개설. 20분 걸렸어. 다음 달에는 경제 관련 책 한 권 사서 읽었어. 부의 추월차선. 핵심만 빠르게 파악했지. 속도가 중요하다. 남보다 5년 빨리 시작하면 10배 벌 수 있다. 이 부장이 깨달았어. 공부보다 행동하자. 지금 바로 시작하자. 그 달에 첫 매수. 삼성전자 30만 원. 다음 달엔 현명한 투자자 읽었어. 분산 투자, 장기 투자. 바로 실행. 미국 인덱스 펀드 30만 원. 넷째 달엔 돈의 심리학 읽었어. 습관이 전부다. 매달 꾸준히 이해했어. 그 후로 책 안 읽었어. 이 네 권으로 끝. 대신 뭐 했냐고? 매달 실행. 무려 15년 동안. 이 부장이 회사 후배 만났어. 후배가 말했지. 선배님, 저도 재테크 공부 중이에요. 벌써 30권 읽었어요. 이 부장이 물었어. 통장에 얼마 있어? 후배가 답했어. 500만 원이요. 충분히 공부하고 시작하려고요. 이 부장이 말했지.
나는 책 4권 읽고 15년 전에 시작했어. 지금 12억이야. 너는 30권 읽고 아직 시작 안 했네. 10년 후에 후회할 거야. 지금 당장 시작해. 후배가 놀랐어. 겨우 4권이요? 그것만 읽고 12억이요? 이 부장이 답했어. 공부는 좋은 책 몇 권이면 충분해. 나머지는 하면서 배워. 이 부장이 할머니한테 전화했어. 할머니, 저 15년 전에 책 조금 읽고 바로 시작했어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로 마인드 배우고, 부의 추월 차선으로 속도 배우고, 현명한 투자자로 원칙 배우고, 돈의 심리학으로 습관 배웠어요. 그 후로 책 안 읽었어요. 매달 실행만 했어요. 15년 하니까 12억 됐어요. 할머니가 답했지. 이 부장, 내가 진리를 깨달았어. 좋은 책 몇 권이면 충분해. 핵심만 알면 돼. 나머지는 실행하면서 배우는 거야. 너는 빨리 시작했어. 그래서 시간이 내 편이었어. 복리가 15년 일했어. 마지막으로 박 과장 이야기를 해줄게. 이 친구는 지금 45살이야. 연봉 9천만 원. 근데 자산은 4천만 원. 왜? 너무 많이 공부했거든. 박 과장이 35살 때 결심했어. 재테크 시작하자. 제대로 알고 하자. 서점 갔어. 책 10권 샀지. 첫 달에 2권 읽었어. 좋더라고. 더 읽어야겠다. 둘째 달에 2권 더. 셋째 달에 또 2권 더. 6개월에 12권. 1년에 24권. 박 과장이 생각했어. 아직 부족해. 더 알아야 돼. 2년째 책 48권. 3년째 책 72권. 박 과장 머릿속엔 엄청난 지식. 물어보면 다 알아. 근데 3년 동안 한 행동은? 없어. 왜일까? 아직 더 공부해야 돼. 완벽하게 알고 시작해야지. 4년째 박 과장이 드디어 시작했어. 통장 쪼개고 자동이체 설정하고 주식 샀어. 이제 시작이다. 근데 너무 늦었어. 회사 후배가 4년 전에 시작했거든. 후배는 투자, 핵심 책 몇 권만 읽고 바로 시작. 박 과장은 책 96권 읽고 4년 후 시작. 10년 후 지금 박 과장 자산 4천만 원. 6년 투자한 결과야. 후배 자산 8천만 원. 10년 투자한 결과야. 둘 다 똑같이 매달 50만 원씩 투자했는데 결과는 2배 차이. 왜? 시작 시점이 4년 차이 났으니까. 박 과장이 할머니한테 전화했어. 할머니, 저 4년 동안 책 96권 읽었어요. 완벽하게 알려고 했어요. 근데 자산이 겨우 4천만 원이에요. 후배는 책 몇 권 읽고 10년 전에 시작했는데 8천만 원이에요. 제가 바보였어요. 너무 많이 알려고 했어요. 할머니가 답했어. 박 과장, 과유불급이야. 너무 많이 아는 것도 병이야. 핵심 몇 권만 여러 번 읽고 시작해야 해. 나머지는 실행하면서 배우는 거야. 너는 96권 읽는데 4년 썼어. 그 4년이 4천만 원 차이 만들었어. 아까운 시간이었어. 젊은이들아, 할머니가 즉시 실천 방법 알려줄게. 오늘부터 120일 계획해. 첫 달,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읽어. 핵심만 파악해. 그리고 바로 실행. 통장 3개 만들어. 자동이체 설정해. 둘째 달, 부의 추월차선 읽어. 핵심만 파악해. 빨리 시작해. 그리고 바로 실행. 증권사 계좌 개설. 첫 매수 시작해. 셋째 달, 현명한 투자자 읽어. 핵심만 파악해. 분산 투자, 장기 투자. 그리고 바로 실행. 넷째 달, 돈의 심리학 읽어. 핵심만 파악해. 습관이 전부. 그리고 다짐해. 매달 반복하자. 120일 후에 실행해. 매달 해. 20년간 해. 그럼 20년 후 자산이 크게 늘어나 있을 거야. 항상 결과는 실행이 우선이야. 재테크는 속도 싸움이야. 명심해. 할 수 있어. 늦지 않았어. 오늘부터 시작해. 이 이야기가 도움됐다면 구독 꼭 눌러줘. 할머니가 부자의 핵심, 빠른 실행 방법 같은 이야기 더 많이 들려줄게. 댓글로 최근 어떤 책 읽고 있는지 남겨줘. 하나하나 읽고 응원해줄게. 고맙다. 젊은이들아, 핵심만 빠르게 배우길. 시작 두려워하지 말길. 20년 후 부자 되길. 강남할매가 진심으로 응원할게.